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샬롬! 안녕하세요, 친구들. 이 시간은 우리 함께 주님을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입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할 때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마음이 주를 찬양합니다 라는 고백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내 입술이 주를 높이며 내 호흡이 주를 섬기니 무엇이 나를 두렵게 하리. 주 잠잠히, 주 잠잠히 나를 비추며 주 가득히 나를 채우니 무엇도 나를 흔들지 못하리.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해. 영원히 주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해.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안에 나 거하리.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 입술이 주를 높이며 내 호흡이 주를 섬기니 무엇이 나를 두렵게 하리. 주 잠잠히, 주 잠잠히 나를 비추며 주 가득히 나를 채우니 무엇도 나를 흔들지 못하리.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해. 영원히 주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해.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아래 나 거하리. 나 가진 건, 나 가진 건 없지만 내 안에, 내 안에 기쁨이 넘쳐 흐르네. 나 작은 자 같지만, 나 작은 자 같지만 내 안에, 내 안에 빛이 눈먼 땅을 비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해. 영원하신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해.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아래 나 거하리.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0년 한 해를 하나님의 은혜로 즐겁게 보내게 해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함께 한 자리에 모이지 못하지만 다음 해에는 모두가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네, 우리 가슴에 손을 올리고 저를 따라서 믿음으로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이 나를 변화시킵니다. 이 시간 말씀 앞에 내 마음을 엽니다. 나는 절대로 절대로 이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방금 고백한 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을 깨닫고 우리가 말씀과 은혜로 우리가 이전과 다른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설교 제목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이 가게 될 새하늘과 새 땅. 네, 오늘 이 설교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전하고자 합니다. 어느 날 제가 길을 걷다가 한 노점상에 예쁜 가방이 보여서 사고 싶은 마음에 얼마쯤 하는지 그 노점상 사장님에게, 주인에게 가격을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마음속으로 한 그래도 4만원, 5만원 정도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물어봤는데 사장님이 이야기하기를 가격이 12만 원 한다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래가지고 이 가방이 왜 이렇게 비싸요? 라고 솔직하게 사장님에게 물어봤습니다. 사장님한테 그렇게 물었더니 이야기하기를 A급 가르지날이라서 이렇게 비싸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 가르지날은 오리지널과 거의 흡사한 제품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외형적으로 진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가짜인, 말 그대로 가품인 것이죠. 그러니까 짝퉁을 가리키는 말이죠. 그래서 이제 정말 진짜처럼 뭔가 좀 약간 비싸 보이고 예뻐 보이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그냥 진짜를 따라한 가품이었던 거예요. 요즘은 진짜 같은 가짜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가짜 제품들은 복제 기술이 워낙 뛰어나서 진품과 거의 구별하기 힘들 정도로 일반인들은 봐도 도저히 모를 정도로 그렇게 잘 따라한다고 해요. 여러분들 제가 그림을 보여줄게요. 사진을 보여줄게요. 자, 이 두 가지 사진이 있는데 여기 중에서 A가 진짜일까요? 아니면 B가 진짜일까요? 어떤 게 진품이고 어떤 게 가품일까요? 네. 도저히 구별하기 힘들죠. 맞아요. 우리가 보기에는 A가 진짜인지 B가 진짜인지 눈으로 봤을 때는 도저히 알지 못합니다. 이 때문에 가짜 상품인 줄 알면서도 찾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왜냐하면 가짜를 사더라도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방법이 없으니까 차라리 이제 가격이 싼 가짜를 들고 다니는 거예요. 이 가짜는 진품보다 또 가격이 10분의 1 싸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가짜 상품들을 사서 많이들 들고 다닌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가짜는 상품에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은 믿음에도 가짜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진짜 그리스도인과 가짜 그리스도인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진짜 그리스도인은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을까요? 교회를 다닌다? 예배를 드린다? 성경을 읽는다? 봉사를 한다? 이런 것으로도 증명할 수 있겠지만 조금 부족합니다. 사도행전 11장 말씀을 보면 안디옥이라는 곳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1년 동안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안디옥에서 유대인들에게는 핍박을 당하는 상황이었고 이방인들에게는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힘든 상황이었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포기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날마다 증거했어요. 그리고 1년이 지났을 때 사람들은 제자들을 보면서 처음 그리스도인이라 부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을 뜻하게 됩니다. 즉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온전히 섬기고 따르는 사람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라 말합니다. 이처럼 진짜 그리스도인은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는 우리 스스로가 서로에게 불러주는 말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불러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은 친구들에게 또 이웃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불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겸손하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요한은 놀라운 계시와 환상을 보게 되는데요. 1절 말씀을 보면요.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요한에게 보여준 환상과 계시의 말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린다는 말입니다. 그곳이 이 땅과 다른 특징은 무엇일까요? 4절 말씀에 보면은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이 말씀만으로도 새하늘과 새 땅이 주는 놀라운 축복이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말씀이 3절 하반절에 있는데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끝까지 믿음을 지킨 하나님의 자녀들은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이끄셔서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아름다운 천국 그 자체도 놀랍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는 말씀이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요 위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새하늘과 새 땅은 이 땅에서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약속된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5절 말씀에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한 해를 앞둔 우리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새로움을 만들어 가거나 우리 스스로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롭게 해주실 때 모든 만물도 우리 자신도 새로워질 수 있다는 것을요. 처음 되시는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비전과 꿈은 우리가 죽어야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계시와 환상으로 보여주신 이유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며 천국에서 보고 누리게 될 것을 지금 살아가면서 경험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슬픔을 당한 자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애통하는 사람들을 위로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해를 어떻게 보내셨나요? 이루고 싶은 일들을 이루지 못해서 절망하고 있나요? 아니면 답답한 일을 만나서 낙심하고 있나요? 또 아니면 이루고 싶은 일들을 이루지 못해서 절망하고 있나요? 오늘 이 시간 주님께 우리의 모든 과거를 맡기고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새하늘과 새 땅의 꿈을 갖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절망스럽고 우리가 정말 낙심된 일을 만날 때마다 우리가 주저앉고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새하늘과 새 땅을 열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고 우리가 날마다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과거 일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더 나은 삶으로 이끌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믿음으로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또 2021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2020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온라인으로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함께 드리게 하신 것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는 정말 다른 해와 다르게 힘듦과 어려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힘듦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더 찾을 수 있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정말 위기일 때일수록, 정말 우리가 힘든 일이 많을 때일수록 우리가 그 힘듦 앞에 주저앉는 삶이 아니라 그 힘듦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외로운 마음과 또 슬픈 마음과 어려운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그 평안의 손길을 우리가 붙들고 2021년 한 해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과 섭리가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 계획과 섭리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주의 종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하늘과 또 새 땅을 열어주심을 믿고 우리가 날마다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안녕하세요, 친구들. 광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광고는 예배 안내인데요. 우리 2021년 다음 주 이제 첫 해, 첫 주 예배이죠. 우리 첫 주 예배도 온라인으로 함께 드려지게 됩니다. 우리 당분간은 계속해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그런데 우리 2021년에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뭐가 다르냐? 우리가 10시부터 10시 반까지 보통 우리가 예배 영상이 30분 정도가 나가게 되는데요. 우리 이 예배를 30분 동안 열심히 영상으로 드리고 10시 30분부터 11시까지 우리 줌을 통해서 이번에 성탄 전야제 때 우리 함께 줌으로 모였었죠. 우리 줌이라는 화상 채팅 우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함께 또 모이게 됩니다. 해서 모여서 무엇을 하냐? 우리가 반별로 함께 소그룹으로 이전에 우리 오프라인으로 예배 드릴 때처럼 함께 서로 멀리서나마 얼굴을 보고 아니면 목소리를 들으면서 안부를 나누고, 그리고 설교 우리 예배 드린 이제 느낀 점이나 아니면 우리가 또 하고 싶은 말들을 또 나누는 시간들을 가지려고 합니다. 해서 예배 시간이 우리가 이 소그룹도 같이 연결해서 하게 되니까 꼭 잊지 말고 10시부터 10시 반까지는 우리 예배 영상을 보고, 그 다음에 10시 반부터는 이제 전도사님이, 총무 선생님이 보내주는 줌 링크를 통해서 들어와서 우리 함께 반별로 또 교제하고 또 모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10시 반부터 뭐 한다고요? 맞아요. 우리 함께 소그룹으로 모인다는 거, 줌을 통해서 함께 모인다는 거 꼭 기억하고 잊지 말고 함께 들어와서 우리 교제하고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 광고입니다. 두 번째 광고는 우리 생일자. 네, 12월 달에 생일자가 무려 5명이나 있어요. 학생 4명, 그리고 선생님 1분 이렇게 있는데요. 우리 생일자 호명할 때 우리 크게 한번 박수 쳐주세요. 김예은, 김지우, 박승현, 서미림, 그리고 우리 신재원 선생님, 이렇게 5명의 생일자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박수! 네, 우리 모두 축하하고요. 우리 생일 선물은 우리 총무 선생님께서 기프티콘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5명 친구 말고도 올해 코로나 때문에 생일이었지만은 선물을 못 받은, 현장에서 못 받았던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그 친구들에게도 우리 올해가 지나기 전까지 총무 선생님께서 기프티콘을 보내줄 거니까 기다리시고, 혹여나 못 받은 친구가 있다면 전도사님에게 문자나 카톡을 주면은 확인하고 보내줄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아무튼 12월 생일자 모두 축하하고 또 행복한 그러한 한 해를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 번째 광고는 나는야 예배자 시상입니다. 네, 12월 달에는 무려
7명이 시상을 하게 되는데요. 네, 이름 한 명씩 호명할 테니까 우리 모두 같이 한마음으로 박수치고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박승현, 서대창, 서미리, 손효인, 오혜주, 이한미, 홍정현. 네, 이렇게 7명의 친구들이 우리 12월 한 달 동안 설교를 요약하거나 그리거나 예배를 드렸다는 인증샷을 찍거나 문자를 보내준 친구들입니다. 와. 네, 우리 12월 달에는 2주만 해도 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그런지 우리 많은 친구들이 함께 참여해줘서 이렇게 또 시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7명의 친구들 모두 수고했고요. 그리고 더 많은 친구들도 우리 함께 참여해서 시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2021년에도 우리 계속해서 나는야 예배자 설교 요약과 그리기, 그리고 또 이제 예배 드린 인증샷, 문자 이렇게 다 계속해서 하니까 계속해서 잊지 말고 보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기프티콘으로 날아가게 되니까 우리 친구들 선물 받고 혹여나 또 못 받은 친구들은 전도사님에게 이야기해주세요. 모두 축하합니다. 네, 우리 네 번째 광고는 아쉬운 이별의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의 맏형 그리고 최고 누나, 언니, 우리 고3 친구들의 졸업 소식입니다. 이제 중고등부를 떠나서 이제 청년부로 가게 돼요. 많이들 아쉽죠? 네 하면서 막 우는 소리가 막 저기 멀리서 들리는 것 같아요. 예, 저도 너무 마음이 아쉽고 슬프고 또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현장에서 보지 못하고 이렇게 보내니까 더 아쉬운 것 같아요. 우리 선생님들도 모두가 한마음으로 그렇게 아쉬워하고 슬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우리가 교회에서 볼 수 있으니까 그걸로 또 위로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총 6명의 친구죠. 우혁이, 도희, 예언이, 주원이, 형택이, 다연이 이렇게 6명의 친구들이 있는데요. 우리 졸업자들에게는 또 이제 각각 기프티콘으로 또 각각 선물이 가게 됩니다. 우리 졸업해서 우리가 함께 보고 이렇게 선물을 전달하면 좋은데 이렇게 중고등부 마지막 예배 때 또 기프티콘으로 보내게 돼서 너무 아쉽고 또 슬픈 마음이 있어요. 그 중에서 또 4명의 친구들은 또 찬양팀으로 열심히 또 봉사하고 섬겼는데요. 예언이, 주원이, 형택이, 다연이 이렇게 4명의 친구들은 또 찬양팀으로서도 열심히 섬기고 봉사해서 또 거기에 더하는 상품을 또 이렇게 기프티콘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또 찬양팀으로 섬겼기 때문에 또 더 많은 그런 상품들이 가니까 또 이렇게 또 축복하고 또 기쁜 마음으로 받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고3, 우리 중고등부의 또 마지막 예배를 이렇게 온라인으로 드리게 돼서 아쉽지만은 또 이제 청년부에 가서도 또 행복하고 또 즐겁게 또 그렇게 예배 드리면서 또 예배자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쁨으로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우리 광고할 내용들은 4가지였고요.
우리가 2020년 마지막 예배를 이렇게 온라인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우리가 빨리 끝나서 좀 좋아질 거라고 연초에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오래 가게 되었어요. 2021년에도 우리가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될 텐데 하루속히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날 것을 약속하고요. 우리 샬롬으로 인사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샬롬!